불구가 되거나 장애인이 된다, 이제 그거는 꾸준히 환자를 보고 있지만 앞으로는 치료가 가능해요. 합병증이 발생해도. 안녕하십니까. 뉴본정형외과 원장 임창무입니다. 자, 오늘은 사지연장술, 키 크는 수술이 과연 위험한 수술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매번 아주 많이 다뤘던 내용이긴 한데 심심하면 한 번씩 또 여기에 대해서 또 토론을 하시고자 하는 그런 환자분이나 보호자분들이 꽤 많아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이 수술을 한 지가 한 이십 년이 넘었어요, 지금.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시작할 때는 여러 가지 뭐 자질구레한 그런 문제점들 있었어요. 사실 의사들은 내가 치료하는 의사들에 있어서 합병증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면 그 수술을 하기 싫어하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런데 뭐 초창기는 어차피 누군가는 다 겪어야 될 문제니까 그걸 겪고, 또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심리적인 요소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어요. 과연 이거를 내가 해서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얼마만큼 끌어올릴 수 있을까라는 회의감도 많이 들었고, 그것 때문에도 고민을 했고, 또 수술 자체도 또 만만치 않았고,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 정신과 선생님들하고도 상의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수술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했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 수술을 해서 의학적으로 합병증이 거의 없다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는 수술로 결론을 내렸어요. 실제로 이 수술을 하고 키가 백육십삼인 환자분이 키가 백칠십이 되면 수술 전 그 얼굴 표정하고 이 년 후에 얼굴 표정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때부터는 이제 이거, 최소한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가치가 있는 수술이다. 그리고 안전한 수술이다. 라고 이제 이제는 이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못 걷는다, 장애인이 된다, 죽을 수도 있다. 하나씩 제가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죽을 수도 있다. 매스컴에 있다 보면 간혹 잊어버릴 만한 한 번씩 뉴스에 나오죠. 어제도 본 것 같아요. 중국의 재벌 삼 세가 성형수술하다가 사망을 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잊을 만하면 한 번씩 나오죠. 특히 성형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오고. 그래서 죽을 수도 있다는 거는 정형외과보다는 마취에 대한 상황이에요. 정형외과 수술하다가 죽는다? 그거는 거의 있을 수가 없어요. 요즘에 뭐 중증 외상센터 뭐 티비 많이 나오잖아요. 전부 다 바이탈에 관련된 과에 Vital이라는 거 뭐냐면 생명 유지, 피가 많이 나고 뭐 뇌가 다치고 그런 거를 다루는 의사들만이 죽음을 넘나들지, 우리 뼈만 수술하는 정형외과는 그런 거하고 조금 거리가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다 죽는다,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더구나 저희 뉴본 정형외과는 저희 마취과 원장님이 저 처음 개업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상주하고 계시고 마취 사고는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건 염려 안 하셔도 되고, 불구가 되거나 장애인이 된다, 이제 그거는 불구가 되거나 장애인이 되려면 어떤 의미냐면 그게요, 고칠 수 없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는 있어요. 뭐 다리가 틀어질 수도 있고, 어? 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뼈가 안 붙을 수도 있고, 그런데 어느 상태에서 멈추고 더 이상의 호전이 될 수 없는 상태를 장애라고 그래요. 그런데 꾸준히 환자를 보고 있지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치료가 가능해요. 합병증이 발생해도. 물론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지만 완벽하게 완치가 가능한 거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불구나 장애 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잘 타병원 환자들을 이렇게 말씀 잘 안 드리는데 굉장히 많아요. 지금까지 사지 연장 수술하고 저를 찾아온 사람 보면 한 사백여 명 되거든요. 이분들이 뭐 그냥 오겠어요? 다른 병원에서 그런 장애 뭐 불구 그런 소리를 <laughs> 들어서 수술하고 그런 소리를 들어서 이제 저희 병원을 찾아오는데 대부분 다 고쳐요. 다 깔끔하게 정상 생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놔요. 그게 제가 할 일이죠. 어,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공포 안 가지셔도 됩니다. 예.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요. 이십 년 전에는 수술을 해도 극비리에 한 사람들이 <laughs> 굉장히 많아요. 절대 남한테 이거 알리면 안 되고. 근데 지금은 수술하고 뭐 자기 에스엔에스에다 올리고 뭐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뭐 카페를 보거나 홈페이지를 와도 보시면 너무너무 그런 분들이 많아졌어요. 사회적인 인식이 바뀐 거거든요, 옛날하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점점점 더 오픈돼가고 점점점 뭐 금기시 되는 수술은 더 이상 아니다 라는 쪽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어, 내가 보기에. 그리고 중요한 게 부작용이나 합병증률이 갈수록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만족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시간하고 이제 비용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극복할 수만 있다 그러면 본인의 자신감 회복을 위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수술이 되었죠, 현재는.
좀 특이한 사람? <laughs> 같은 정형외과 내에서 그래서 약간 그런 쪽으로 많이 시각이 바라봤고, 지금은 사실 고인이 되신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라파베디앙스 원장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그 원장님하고 좀 교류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 환자 때문에 이제 교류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원장님이 그래도 자기 이제 많은 경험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원장님은 저를 응원해 주셨어요. 뭐 저는 이제 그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모든 수술이 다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작은 손가락, 발가락 수술도 다 어렵고 힘들어요. 근데 이제 자기가 내 것을 만들고 그 숙련시키고 완성도를 점점점 높이면 제가 스트레스 받는 게 조금 적어지죠. 그 좀 완성도가 높아질수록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이게 결코 쉬운 수술이다 라고 말은 못해요. 어려워요. 너무 고려해야 될 게 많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것저것 생각할 게 너무 <laughs> 많아지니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서전들은 그 많은 거를 집약을 해서 자기 거로 소화해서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빠른 시간에 정확하게 수술할 수 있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자, 오늘은 <laughs> 사지 연장 수술, 과연 어려운 수술인가 힘든 수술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